결혼을 앞두고 알게 된 충격적인 진실. 제 인생을 지옥으로 만든 학폭 가해자가 예비 시누이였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시절 매일같이 시누이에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가방을 뒤집어 쓰고 도시락을 쓰레기통에 버려지고 화장실에 감금당해 온몸이 멍투성이었죠. 친구들 앞에서 머리채를 잡혀 끌려다니던 수치심은 아직도 악몽처럼 남아있습니다. 그때부터 사람을 피했고 집 밖에 나가기도 두려웠습니다. 엄마 아빠는 참아라, 지나간다며 눈물만 흘리셨고 저는 병원 치료와 약물에 의지하며 겨우 살아있을 뿐이었죠. 그런 저를 다시 세상 밖으로 이끌어준 사람이 지금의 남편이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고
그건 내 잘못이 아니야. 너는 잘못한 게 없어.
이 말 한마디에 저는 처음으로 울 수 있었고 다시 살아보고 싶다는 마음을 먹었죠. 남편 덕분에 웃음을 되찾고 사회로 나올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는 그 사람만 믿고 결혼을 결심했죠. 그런데 상견례 자리에서 시누이를 보고 저는 얼어붙었습니다. 평생 저를 짓밟던 그 얼굴, 저를 보자마자 비웃듯 속삭이더군요.
아직도 그 일로 힘들어? 유난 떨지 마.
제 심장은 무너져 내렸습니다. 남편은 평생 우리 동생은 착하고 순한 애라며 자랑했는데 제가 받은 고통을 그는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저를 구해준 단 한 사람이 제 인생을 짓밟은 가해자의 오빠라니. 저는 이 사실을 남편에게 말해야 할까요? 아니면 숨기고 결혼을 해야 할까요? 가해자는 옛날 일이라며 웃고 있지만 피해자는 평생 그 상처로 살아갑니다. 여러분이라면 이 결혼 이어가시겠습니까?